지난 대선에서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 참여했다가 2차에서 컷오프된 사람이 있습니다. 안상수 전 인천시장이죠. 이 사람이 2021년 10월 29일 KBS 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에 하나 내년, 그러니까 2022년 3월 선거 직전에 김만배가 나타나서 사실은 우리 누나한테 내가 윤석열 아버지 집 사라고 했다, 이렇게 말해버리면 완전히 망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로 드러났죠. 윤석열 아버지 집을 김만배 누나가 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김만배가 시켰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입니다. 오늘 그 증거를 까겠습니다. 2021년 8월 31일이었습니다. 이낙연 후보 측으로부터 이재명 후보를 공격할 용도로 대장동 의혹을 받은 1인 미디어 경기경제신문 대표가 칼럼 형식으로 해서 이재명 후보의 대장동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자, 한 달 내내 이재명 후보를 때리는 그런 공격성 발언들이 당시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힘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본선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요. 홍준표, 유승민 후보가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 시절에 대장동 건으로 상당한 재미를 보았다라고 몰아세웠습니다. 자, 근데 그때 윤석열은 찍소리도 안 했습니다. 찍소리도 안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니, 사실은 본선에서 이재명과 맞붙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은 윤석열 아닙니까? 근데 그야말로 꿀을 먹은 듯 가만히 있었어요. 자, 대장동과 그보다 더 일찍 인연을 맺은 사람이 바로 윤석열이었기 때문입니다. 대검 중앙수사부 과장이었던 윤석열이 검사 시절 부산저축은행 수사를 할 때 1,100억 원의 대장동 개발사업 부실 대출을 알선한 조우형 씨를 불렀습니다. 조사를 했는데 아무런 사법 처리를 하지 않고 돌려보냈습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왜 대장동에 들어가는 돈, 이 돈과 관련해서 연루된 핵심 피의자 조우형을 봐줬을까? 뭔가 큰 연관관계가 있어 보입니다. 자, 대장동 사업으로 가장 큰 대박을 낸 사람은 바로 김만배 씨고요. 근데 그 김만배 씨의 누나가 그 윤석열 아버지의 집을 사줬단 말이죠. 2019년 4월이었습니다. 19억 원에 샀습니다. 이 그 장소를 보니까 연희동의 뭐 길가도 아니고 뭐 번화가도 아니고 그 주택가 한참 올라가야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이런 집을 우연히 부동산에서 샀다?
자, 여러모로 좀 수상했습니다. 그래서 열린공감TV는 바로 이 김만배 씨가 윤석열 쪽에 그 아버지 집을 사주는 용도로, 본인이 산 게 아니라 이제 누나가 샀습니다만은 그 용도로 뭔가 돈을 건넨 게 아닌가, 부당한 돈을 보낸 게 아닌가 이렇게 의심했습니다. 실제로 열린공감TV를 통해서 전격 공개됐던 김만배 씨 녹취록 발언에 따르면은 윤석열은 내가 한마디만 하면 죽어, 이런 말을 했었지요. 자, 지난 토요일 열린공감TV가 그 연희동 주택, 원래 이제 윤석열 아버지가 살던 집, 그 집을 이제 김만배 누나가 샀잖아요. 지금 그 주택 등기부 등본에 어떤 법원의 명령이 내려졌는지 그걸 보도했습니다. 여러분 짧게 요약했는데 함께 보시죠.
실제로 등기부등본을 그 당시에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김만배 씨의 누나인 김명옥 씨가 아까 말씀드린 천화동인 3호 주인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네.
네.
2019년 4월에 윤석열 부친 윤기중 씨에 대한 연희동 2층 단독주택과 토지를 19억에 매입한 사실을 이제 저희가 발견한 거예요.
그 이제 김만배 누나가
예.
네.
그 윤기중 아버지 집을 사들인 거죠.
예, 예.
그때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우연히 샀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도대체 저분들은 왜 이렇게 우연이 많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김만배 누나인 줄 모르고 그렇게
예?
그렇죠.
뭐 부동산 거래를 한 것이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부동산 연희제일 부동산에서도 거기가 윤석열 씨 집인지도 모르고 김명옥 씨한테 팔았다라고 얘기해요. 아무도 몰랐다는 거예요.
네.
그럼 그럴 리가 있나?
그냥 우연하게 샀다는 거지요.
그럴 리가 있나?
자, 그런데 윤석열 측은 뭐라고 말을 했냐면 이 당시에 부친 윤기중 씨의 몸이 불편해가지고 아파트로 이사하기 위해서 19억이라는 헐값에 팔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몸이 불편해서 부친이 아파트로 이사하기 위해서 헐값에 팔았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열린공감TV가 그 당시에 취재를 해보니까
예.
네.
이미 벌써 아파트에서 기거하고 계셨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 당시에.
뭐야, 그럼 도대체?
이미 새로운 아파트를 사서 거기에 있었었어요.
네.
윤기중 씨. 이미 이사를 가 있었던 상태였던 겁니다.
아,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당시 가장 유행했던 말들이 파킹 뇌물 이란 말들이 있습니다.
아, 파킹 매물.
예, 뇌물을 파킹해놨다가
네.
네.
나중에 해결 잘 되면 돌려준다라는 말이 있어서
아, 예, 예.
예.
제가 그 얘기를 했다는 이유로 열린공감TV 정춘수 PD를 고소하겠다라고 으름장을 놨었어요. 그 당시 윤석열 대선 캠프팀에서.
예. 예.
안 해요. 지금까지 안 해요.
그건 이제 이 이슈와 관련해서 깊게
네.
네.
들어가면은 자기들한테 유리할 게 없다, 이렇게
없는 거죠.
네.
판단한
예, 예.
대장동 관련해서 열공에서 그동안 엄청나게 보도를 했는데
거예요. 네.
네.
하나도 그 누구도 안 합니다. 자, 얼마 전에 저희 열린공감TV에 굉장히 충격적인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네.
자신이 해외에서 부동산 투자업을 하고 있다는 교민이 제보를 해왔어요. 한국에 좀 쓸만한 건물이 있나 검색을 하던 중에 한 건물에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게 된 거예요.
네.
그러던 중에 우연히 해당 건물이 대장동 자금이 유입된 걸로 추정돼서 의심이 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건물주를 만나기 시작을 하면서 수상한 내용들을 알게 된 거예요. 그 내용을 이분이 나름 취재를 하셔가지고 범죄 피의자가 확정 판결을 받기 이전인 몰수 대상인 재산을 함부로 처분하지 못하도록 금지하는 조치가 몰수 보존입니다.
어, 예.
일종의 압류 같은 거네요.
그렇죠.
네.
압류가 법원에서 되어 있는 거예요. 즉 천화동인 관련된 모든 자금들이 유입돼서 사들인 부동산들과 건물들에 대해서는 현재 법원에서 이게 불법 자금으로 보고 있어서 싹 다 몰수 보전을 시켜놓은 거예요.
아, 예.
근데 문제는 윤기준 씨의 저택을 김명옥 씨가 샀다고 했잖아요.
네네.
네.
아까
네.
예.
윤석열을 부친의 윤기준 씨의 집, 거기는 과연 또 어떻게 되었을까?
아, 그렇죠.
어,
등기부 등본을 봤어요.
뭐, 저, 김명옥 씨
예.
네.
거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역시 몰수 보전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여기 보시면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연희동 69 다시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죠. 여기가 이제 거기입니다. 윤기준 씨 집입니다.
네.
여기도 역시 몰수 보전이 되어 있어요.
아하.
그렇죠?
아, 예.
법원은
음,
네.
이것은 대장동 돈이다
음,
어, 예.
라고 본 거예요.
음.
그러면 윤석열 집은 뭐로 산 겁니까? 대장동 돈으로 산 거예요.
대장동 돈으로 산 거네요. 네.
네.
그러네.
그렇게 지금 인식이 되고 있는 겁니다.
야, 이것만 해도 대장동 그분은 윤석열이네요.
오,
이게 민사로 진행이 되는 거는
예.
네.
검찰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예, 예.
아무리 윤석열이 검사를 휘어잡고 있고 뭐 사법부를 휘어잡고 있어도
예, 예.
음.
이 민사법원까지는 못해요.
민사법원은 검찰이 없어요.
네. 네.
김만배 뭐냐면 저 건물주가 대장동 오셨잖아요.
예, 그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그 주주 중에 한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몫이 100억짜리 통장에 왔죠. 수익이. 그 돈에 이제 일부가 사용됐다고 해서 압류가 된 거예요.
아, 실제로 그러면 돈 투입이 됐는가 봅니다.
그럼 뭐 돈이라는 건 섞이면 섞이는 거지 우리가 알 수 없죠.
네.
오.
이분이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한 거예요.
예.
누나 거예요.
음.
윤석열 대통령 집 사준 사람.
음.
윤석열 대통령 집을 산 누나 거예요.
네.
정치적으로 그렇게 됐어요.
정치적으로 실상은 안 그런데 그 대선 앞두고 그 윤석열하고 김만배가
<laughs> 자기가 내고, 네. 네.
네.
관계가 없어야 하니까 정치적으로는 그렇게 된 것이다.
그렇죠. 네. 예.
이 김만배 측근은
네.
네.
측근이겠죠.
김만배의 자금을 오랫동안 관리를 해왔던 사람.
아하. 네, 여러분 퍼즐이 다 맞춰졌습니다. 자, 대장동 그분, 뭐 지금 대장동 그분과 관련해서는 이 문제와 관련해 송사를 주도하고 있는 전석진 변호사는 화천대유의 실소유주가 SK 최태원 회장이다 해가지고 또 SK로부터 고소를 당했는데, 그래서 뭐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이제 대장동 그분은 SK 최태원 회장이 아닐까 이제 의심을 하게 되는 건데, 우리가 정치적 레토릭으로 보자면 대장동 그분은 아무래도 수혜를 많이 보신 분일 테고, 그렇다면은 윤석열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추정을 해봅니다. 그렇잖아요. 1,100억 원의 대장동 개발 부실대출을 알선한 사람을 조사를 했는데 검찰에 있었을 시절 윤석열이 말이죠. 아무런 사법 처리를 하지 않고 돌려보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김만배가 이득을 봤단 말이죠. 그 이득의 일부를 윤석열 자기 아버지 그 집 사는데 썼단 말이에요. 지금 보도에 따르면, 또 법원 판단에 따르면. 여러분, 당장 저 지금 대장동 재판받아야 될 사람이 윤석열 아닙니까? 왜 이재명 대표가 고초를 겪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더 이상 대장동 그분과 관련한 논란은 이제 멈춰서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